지금은 이월 십사일 오후 세 시 이십사 분, 오후 세 시 스물네 분. 야, 김을 구워서 밥을 또 먹어보겠습니다. 새밥이니까 김 구워서 먹어보겠습니다. 소주는 다음에 먹고 막걸리 있으니까 막걸리 한잔 먹어야겠다. 아, 불 떼고 목마르네. 불 떼고 좀 스피커 고치고 오늘 바빴습니다. 김 나오셈! 배고파 죽겠음. 새벽에 먹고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먹었어. 아휴, 참. 삼십촉 백열등이 그네를 탄다. 아우! 오, 스피커 고치니까 소리가 좋네. 한 장 이상하게 한 장 더 빼고 싶다. 이상하게. 이게 짝수가 될 거냐 홀수가 될 거냐 모르겠다. 이번 김은 너무 잘 산 것 같아. 좋아, 김이. 홍어도 빼놓고. 아이고, 가스니 뭘 한 번에 켜지네. 웬일이야? 웬일이니? 김 구워서 따뜻한 밥에 김치에다 먹고 홍어도 한점 하고. 이번 김이 너무 좋아. 싸고. 김 한 번 더 살까 나중에. 구정 끝나고. 아이, 한 장 빼지 말걸. 홀수네. 김 너무 좋아. 진짜 good. Good이야, good. 뭐 이렇게 어떻게 된 거야? 됐어, 끝. 자, 김 잘라서 먹으면 되겠어. 저는 김을 딱 한 번 자릅니다. 절반. 그래서 먹습니다. 어렸을 때 김을 너무 엄마가 적게 잘라줘가지고 내가 크면 김은 실컷 먹겠다 속으로 생각했거든. 지금 실컷 먹어보겠습니다. 자, 됐어. 일단 양념장 만들어야 되나? 아, 깨가 없네, 깨. 깨를 좀 빼서. 볶음 참깨 나오셈! 배고픔 빨리 나오셈! 배고파 뒤지겠음. 참기름도 좀 치고.
그냥 넣어놔야지. 냉장고 넣어놔야 돼. 냉장 보관, 냉장 보관. 됐어. 참기름 좀 찍어. 아, 이거 다 먹어간다. 이것도 이제 참기름 그럴자 한 병 쌌지롱. 됐어. 자, 자 먹고 김을 했은 게 김치를 빼고 김치 나오셈. 배고픔 많이 배고픔. 자, 이거 홍어도 빼놓고 홍어에다 탁주 한잔 해야지. 어, 냄새 죽인다. 홍, 홍. 아, 이거 다 먹으면 되겠다. 그리고 밥을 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밥은 이쁜 그릇에 봐야 됩니다. 왜냐고요? 전 이쁘니까요. 옛날 별명이 뿌니뿌니 이쁜이었습니다. 뿌니뿌니 이쁜이. 남자한테 어울리지 않은 별명. 뿌니뿌니 이쁜이. 어, 젓가락 빨리 나오셈. 팔 아픔. 안 날라고 버티지 말고. 배고파 뒤지겠음. 밥 퍼러 갑시다. 스피커 고치는 동안 밥이 돼버렸어요. 어짜 어짜 밥이 다 돼버렸어. 밥 끄고 아, 아, 됐어. 이거 먹으면 되겠다. 좀 더 먹을까? 됐어. 너무 많이 먹으면 배불러. 자, 자, 가스, 가시, 가서 밥을 먹어. 가시, 가시, 가서 밥을 먹으면 되겠습니다. 김치 열고, 잔 넣어두고, 잔 한번 헹궈야겠다. 자, 어, 김치 부족했다 이거. 이거 대충 이것만 먹고 때우자. 아이, 모르겠다. 자, 감사합니다. 구독자는 이번 주도 로또 일 등 되시면 오늘 두 번째 식사 새벽에 먹고 로또 일 등 세금 빼고 일 등 이십오 화이팅. 감사합니다. 끝.